안녕하세요. 구해줘 빌딩 A팀장.
김지환입니다.
공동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쉽게 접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대표님이 많은 사례를 갖고 계시니까 그 사례들과 함께 면밀히 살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공동투자를 하는 이유가 어떤 게 좀 있을까요?
돈이 돈을 번다고요? 투자 금액이 높으면 높을수록 안정적인 투자를 할 수 있거든요.
네.
꼬마빌딩 투자가 그래요. 금액이 크니까 아무나 못하죠. 흔하게 생각하는 안정적인 투자라고 하는 게 강남 투자인데, 강남에 꼬마빌딩 투자를 하려면 현금이 최소 20억에서 30억 정도 있어야 돼요. 20억, 30억 모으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 안정적인 투자를 모으지 않고 한 방에 다가설 수 있는 게 적은 금액을 갖고 계신 여러분들 모이시는 거예요.
다수가 모여서 진행을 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사람부터 모여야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좀 모이게 되는 걸까요?
저희 고객분들 사례를 치면요, 친구분 둘이서 하시는 케이스 있고요. 전혀 모르는 사이인데 투자를 주관하는 중개회사 이런 데에서 만나신 거예요. 지인이신데 나이가 동갑이신 친구도 아니고 투자에 순수하게 목적을 두신 분들, 이런 분들 네 분이 모여서 공사를 의뢰하신 케이스들도 있고요.
이렇게 사람이 모이고 나면 보통 그 다음 절차로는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되는 걸까요?
예를 들어서 세 분이서 10억씩 모여서 자본금 30억을 만들어서 개인이 법인을 설립을 합니다.
네.
그리고 건물을 알아보시는 거죠. 순서는 좀 틀리기도 해요. 건물을 알아보셔서 가계약을 먼저 해놓은 다음에 물건을 잡아놓고 법인 설립 절차에 따라서 한 달 정도 지난 다음에 정식 계약을 뒤늦게 맺는 경우가 있죠. 순서는 뭐가 먼저인지 의미는 없어요. 보통 이런 순서들로 하세요.
이렇게 공동투자를 진행하겠다고 하셨다가 깨지는 경우도 굉장히 흔하게 있다고 하는데 좀 결별하게 되는 이유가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시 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투자 비율을요, 웬만하면 맞추세요. 서로 마음이 안 맞아서 뭐해서 이런 경우를 많이 예상하시잖아요. 사실은 저는 그런 경우는 한 건도 못 봤습니다. 누군가 90%를 갖고 있고 누군가 10%를 갖고 있습니다. 90% 가지신 분이 결정 내리기 전까지 10%는 exit 못하고 그대로 끌려가셔야 돼요. 이런 경우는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비율은 맞춰놓으면 웬만하면 분쟁은 없더라. 깨지가 되는 경우는요, 사업성이 떨어지면서 깨져요. 사업성이 좋다 해서 의기투합했습니다. 하다 보니까 누군가의 어떤 꼬임이든 본인들의 잘못된 판단이든 비싸게 사서 비싸게 공사하고 잘못해서 공사기간 쭉쭉 늘어나서 은행이자 많이 발생해서 exit가 안 되는 거죠. 추가 비용이 필요하면 수익성이 잘 나니 뭐 1억이든 2억이든 더 모아서 이 프로젝트를 마무리를 합니다. 근데 수익성이 안 나. 그러면 이때부터 의견이 좀 갈라집니다. 나는 돈 없어. 더 이상 늘 돈 없습니다. 누군가는 이대로 두고 볼 수 없다. 좀 더 간절하고 조금 덜 간절하고 이런 차이로 약간 와해되는 경우가 있어요. 수익성이 안 좋아지면 입장이 좀 조금씩 바뀝니다.
또 그 외에도 좀 위험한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공동투자 자체가 이렇게 위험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러니 저러니 해도 그래도 수익성 있는 매물을 검토를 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수익성이 안 나면 개인 투자도 위험한 거예요. 공동투자이기 때문에 위험하다라는 케이스는 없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공동투자가 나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두들겨 보고 안전하게 검토해야 되는 측면들이 분명히 있다. 일반 투자보다는 조금 더 다른 시각으로 검토해야 된다. 그런 정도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주관사를 믿고 하는 경우도 있지만 나름 돌다리를 두드려 보셨을 거란 말이죠. 수익이 나겠다 생각하셔서 투자하셨을 건데 예상과 다르게 수익률이 안 나오는 사례가 있다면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의외로 서로가 서로를 믿어요. 단독 투자면 돌다리를 많이 두들겨 봅니다. 주변 지인에게도 물어보고 건물 투자 성공한 사람한테도 물어보고 어떤 모임에 가서 잘된 분한테도 조언받고 중개사한테도 조언받고 저도 조언을 해주는 중에 한 사람이고요. 공동투자가 되면요, 서로가 서로를 좀 믿어요. 리드를 하는 주관사, 그리고 서로 투자 관련된 모임에 만났으니까 공부가 어느 정도 다 이루어져 있다라고 생각하고 나는 그래도 소액으로 따라가는 입장이다 라고 하면서 검증 안 된 거. 주관사는 어쨌든 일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정치는 표 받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계속 정치인으로서 활동을 하려면 선거에서 이겨야 되잖아요. 주관사는 어떻습니까? 주관사는 계속 중개를 해야 되고 이 사업을 일으켜야 되고 프로젝트를 일으켜야 되니 일단은 긍정적이죠. 긍정적인 마인드로 갖고 주관사가 분석을 했는데 이 브리핑을 듣는 사람들이 서로가 서로를 의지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독하게 내가 이거를 검증해야겠다는 텐션이 떨어집니다. 알고 보면 저는 체크 되신 줄 알았죠. 저는 이렇게 세 분, 네 분이서 좋다고 하시니까 저도 좋은 줄 알았죠. 약간 이런 느낌이 오히려 더 강합니다. 결론은 리스크가 조금 분산되고 작은 돈으로 편입을 하시는 거잖아요. 좋은 점은 그건데 리스크도 그거다라는 거예요. 좋은 점도 모여서 하니까 좋은 건데 나쁜 점도 모여서 하니까 나쁜 겁니다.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했을 때 조금 이롭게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도 제 얘기만 무조건 들으실 게 아니고 제 얘기를 토대로 공동투자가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크게 문제 안 되겠구나라는 선으로 이해해 주시고 실무는 좀 더 두드러기 하면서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돈을 벌었는데 이걸 나눠 갖는 거가 문제가 돼요. 공동투자자들끼리 법인을 설립을 합니다. 법인 설립 좋아요. 근데 그거를 개인이 모여서 법인 설립하지 마시고요. 각각의 개인의 법인을 설립하세요. 각각의 개인의 법인이 가족법인이면 더 좋습니다. 가족법인 안에 돈이 계속 불려나는 거는 개인과 법인 경계선이 애매모호하잖아요. 법인으로 가족들끼리 모여서 설립을 하면 어떤 매매가 됐든 뭐가 됐든 양도소득세가 면제가 되니까 이 법인을 가족 단위로 계속 끌고 가시면 돼요. 돌아가시면 그 지분을 또 상속받으면 되고, 그러면서 이 가족법인을 계속 끌고 가면서 불리세요. 자, 그런 취지로 가족법인을 먼저 설립하세요. 자본금 1,000만 원으로 하세요. 그리고 괜찮은 투자처가 있어서 뭐 5억, 10억 모아서 공동투자를 하기로 하셨어요. 그때 가족법인의 이름으로 공동투자자들끼리 법인을 설립하세요. 자, 그러면은 법인끼리 모여서 투자법인을 설립을 한 겁니다. 이 투자법인은 해체가 되는 투자법인이에요. 법인에서 법인을 설립을 하면은 이중과세가 해지가 되는 영향이 있어요. 과세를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투자법인에서 수익률을 10억 냈습니다. 법인세가 20%라고 칠게요. 그럼 8억이 남습니다. 그거를 각 법인에다가 나눠주는 거예요. 두 분이 모여서 50%입니다. 50% 이상 지분을 갖고 있으면 이중과세가 제로입니다. 그냥 순수하게 나눠 가시는 거예요. 리스크 없습니다. 두 분이서 50대 50으로 하면 완벽해요. 또 전 지분이 20에서 50% 사이면 이런 거면 3명, 4명 하는 투자잖아요. 4명이서 하면 25%씩이고 3명이서 하면 33.3%잖아요. 요 사이에 들어가시는 분들은 과세가 80%예요. 20%만 내면 되는 거예요. 일반적인 단독 투자보다 20%의 수익을 좀 더 낸다. 나눠 갖는 거에 80%를 면제받는 겁니다. 개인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 법인 설립한 다음에 그 법인이 모여서 지금 이 첫 단추를 잘못 채우시고 시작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첫 단추가 중요해요.
사실 이제 소액으로 투자하고 싶어서 공동투자를 많이들 검토하시는 거잖아요.
네.
근데 공동투자만 답은 아닐 것 같아요. 공동투자 말고 소액으로 할 수 있는 투자 방향이 있을까요?
대부분 이래요. 뭐 10억 정도 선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공동투자를 해서 30억 종잣돈으로 시작을 하시는데 10억으로 할 수 있는 투자처가 있어요.
네.
근데 단기간에 exit가 바로 된다라는 측면은 공동투자가 좀 맞긴 맞아요. 조금 B급지지만 10억 정도 종잣돈으로 투자를 해서 매매에 대한 수익률은 조금 떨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수익률이 좋아요. 오히려 거꾸로 팔지 않고 갖고 가고 싶다라는 욕심이 더 드는 지역들이 오히려 B급 지역이 많아요. 투자 측면을 꼭 뭐 단기간에 목돈 만지겠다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좀 다양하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조각 투자도 조금 괜찮아 보여요. 그러니까 5억 미만의 분들이 10명, 20명 모여서 손대기 어려웠던 물건들로 손대는, 근데 이런 거에 좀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하는 주관사가 있고 공정하게 투명하게 이제 사업을 진행한다라면 저는 조각 투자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조각 투자를 했을 때 수익 분배가 원활할 수 있어요. 급여를 책정하거나 성과급을 책정하는 데 있어서 보수 비용이 크질 않으면 공제되는 비율도 그렇게 높진 않거든요. 월급 이렇게 나오다가 exit 하면은 또 목돈 만지시는 이런 케이스의 조각 투자들도 있거든요. 이런 조각 투자들도 한번 관심 가져보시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참 건물 투자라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 좀 누가 맡아서 처음부터 끝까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항상 <laughs> 가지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있죠. 인생 빌딩 찾기 프로젝트가 정확히 어떤 걸까요?
옛날에는요, 건축 인허가 받아서 공사 지으면 됐어요. 어떤 형태의 건물을 어떻게 용도로 지으면 되는지도 뻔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고민할 것도 많고 시공 프로세스도 너무 복잡해졌어요. 심의도 뭐 한두 가지도 아닙니다. 이 모든 절차들을 일반 건물주께서 밟아 나가실 수가 없어요. 안 그래도 고금리 시대라 늘어지면 늘어질수록 손해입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전 회사가 타이트하게 관리를 해드리면서 의사결정에 도움을 드리고자 저희는 모든 프로세스 과정 하나하나를 이해하실 때까지 설명드립니다. 납득시켜드리고 결정하실 수 있게 합니다. 덮어놓고 저 믿고 투자하세요, 이게 아닌 거죠. 저 믿고 투자하세요 라고 하는 거가 과연 그렇게 되냐는 거죠. 투자를 해서 손해를 봐도 건물주가 손해를 보시는 거고, 벌어도 건물주가 버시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좀 찾아주시나요?
저희 자체적으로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좋은 매물들을 많이 발굴을 하고 있고요. 그런 물건들이 이제 발굴이 되면 사업성 검토를 해요. 자금 스케줄을 짜고 밸류업을 했을 때 그 임대차를 맞춰가지고 수익이 날 수 있는지 최저가 금리로 할 수 있게끔 유능하신 지점장님들하고 지금 연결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절세 전문가를 통해서 각자의 상황에 맞게끔 맞춤 컨설팅 해드리고 있습니다.
대표님께서 도와주시는 부분도 클 것 같은데요.
단순하게 건물 한번 싹 보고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그 단순한 판단이 몇십억 투자의 어떤 기준에 흔들려 버리는 상황들 너무 부지기수로 많이 받았어요. 일단은 매수 전 검토만 요청하셔도 리스크를 굉장히 줄이실 수 있는데, 건축 전문가로서 예상 비용, 발생될 수 있는 어떤 리스크들, 기간들 제가 다 책정을 해드리면 그때 매수 검토하시면 되거든요.
건물 안에를 건물주가 안 보여주셔도 90% 검토 의견을 드릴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 제 역할이 크다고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생 빌딩을 찾아주시고 밸류업을 하게 되면 끝나나요?
구해줘 공실팀에서 전국에 있는 부동산하고 협업을 하고 있어요. 최대한 빠르게 임대를 마치고요. 세입자 관리까지 지금 진행해주고 있습니다.
회사 자체적으로 빌딩 유지관리 부서를 신설을 해서 그 역량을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물 새죠, 결함 생기죠, 간판짜리 지저분하게 만들죠, 원상복구 안 하고 적당히 타협보고 빠지죠. 자, 그럼 1%짜리 건물이 되는 거예요. 오래돼서 그냥 되는 게 아니고요, 관리를 안 해서입니다.
결국엔 밸류업도 중요하지만 이 밸류업된 가치를 떨어뜨리지 않게 계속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근데 보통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 컨설팅이라고 해서 비용을 좀 받더라고요.
저희는 컨설팅 비용을 받질 않아요. 투자자분들이 병원의 원장님도 계시고 뭐 로펌에 계시고 다들 저는 머리 좋고 똑똑하신 분이니까 숨길 수 없어요. 저희 구조를 알려드리자면요, 중개팀에서는 중개수수료만 받으면 됩니다. 공사팀은요, 수익률 10%만 남으면 돼요. 그걸로 충분합니다. 같은 저희 건물 안에서 중개팀, 공실팀, 매각팀, 건축사님 위에 계시고 우리 디자인팀 상주에 있으니까 일이 어렵질 않으니 굳이 추가적인 비용도 안 받아도 되는 겁니다. 제가 그런 구조를 갖춰놨습니다.
건물을 찾고 싶은 분들도 계실 텐데 혹은 노후 건물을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내 건물이 혹시 인생 빌딩이 되진 않을까 검증해보고 싶으신 분들도 저희 시공조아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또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동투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또 다양하게 투자적인 측면에서 궁금한 사항들 있으시면 저희가 또 콘텐츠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요 다음번에 더 좋은 정보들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시공조아야, 시공조아야, 리모델링은 시공조아야, 시공조아 함께 할 거야.